10명이에요.
10명이 오시는데 여기 저쪽에 한 명에서 여기 두 분이 이걸 다 뜯어요.
예. 아, 이쪽 가면서요?
네, 가면서 뜯었다가 나중에 다 뜯어요.
예.
여기로 내주면 되고요.
아, 절로 내는 게 아니고 일로 내야 돼.
네, 다 뜯어내고 양쪽.
그럼 저 끝에서 이쪽으로 오면 안 되나?
그거는 상관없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근데 여기 뜯었다가 나중에 끌고 오면 되니까.
아, 알겠습니다. 예.
그게 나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다 끌고 여기까지만 내놓는 거예요.
네네. 아, 아, 네네.
그 작업만 일단 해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일단 10분이 들어가셔서.
저하고 조대실 분 한 분만. 아, 저 뒤 끝으로 가죠. 끝에서부터 해요. 아, 왜냐하면 나중에 끌어와야 되니까. 안 끌어오려면 저기서 끌고 오는 게 낫잖아요. 아이고, 너무 먼데? 마미손 끼시지? 금방 젖어요. 요거 하나 꺼내고 가서 하나 끼세요. 제가 시골에 있어 본 경험으로 <laughs> 100% 젖습니다. 야, 이거 300m는 되겠는데? 야, 물이 들어오긴 들어왔나봐. 여기 푹푹 꺼져요. 비닐만 일단 꺼내야 돼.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땀 범벅 될 것 같아. 그래도 장비를 챙겨주네. 안 챙겨주는 데도 있어요. 에이씨. 아이고, 어떻게 마음이 타갔다 타갔다 빨리 치워야 다른 농사를 짓지. 어이구, 푹푹 빠지네. 우와. 예. 여기서부터 걷어내야겠다. 네, 뜯어가지고. 어이씨.
제가 그 밑에 저거 뜯어야 돼가지고.
예, 예. 예, 저쪽에서.
이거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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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대가리가 꼈어. 이쪽 라인으로 가세요. 이쪽 두 분, 이쪽. 어이씨. 아이고. 발 좀. 야, 이제 뜯는 게 문제구나. 이건 뭐야? 이거 누구 거예요? 빠진 것 같은데. 그분, 저분. 저분 거.
이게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구나. 잠깐만요. 점점 많아지는데? <laughs> 내가 느리다, 이 푹푹 빠져서. <laughs> 바닥이 푹푹 빠지니까 힘드네, 힘들어. 아이고. 자. 잠깐만요. 손을 넣어요. 그렇지, 그 안으로 손을 넣어요.
너무 많은데, 들고 다니는 거?
찢어가지고 제자 놔버려. 그렇죠.
차라리 같이 그냥 갔다 오는 게, 갖고 오는 게, 그냥 찍기만 하고,
아, 그래요, 그래요. 네, 한 번에.
그리고 끝낸 건 다.
그럽시다. 오, 오씨. 한 분. 오, 속도가 너무 빨라. 나 발이 빠져 <laughs> 못 가겠는데. 아, 진짜. 장갑끼기 잘, 마음의 손이 좋다. <laughs> 마음의 손 너무 좋은데?
아, 뭐야, 모자 써요, 모자. 아, 이거, 그렇게 하면 나중에 머리 자살납니다. 예? 다 긁혀요, 다 긁혀. 모자 써요, 모자 써. 다 긁혀, 다 긁혀, 얼굴 다 긁혀. 땀난 데다가 찍히면 줄줄줄 새. 근데 거의 반 온 것 같아요. 아, 안 빠지니까 이제 좀 따라갈게요. <laughs> 아, 여기. 네. 천천히 해, 천천히. <laughs> 지쳐요, 금방 지쳐. <laughs> 아유, 손이 안 빠진다. 마스크 안 줬어요? 안 꼈어요, 참?
마스크 없어요?
예, 마스크 하나 줘요?
아니, 제가 다 가져올게요.
하나 줄게요. 지금 새거 있어요. 아. 근데 마스크 껴도 금방 버리긴 할 거야. 안 빠져, 씨. 여기 있다. 챙겨놓길 잘했네.
세상에.
네.
있는지 몰라가지고.
요거 뒤에 있는 거 주워가지고 바카로 내놓고 다시 한번 들어옵시다.
여기까지.
네, 반 정도 왔으니까 갑시다. 천천히 하세요. 나, 가 있을게요. 아, 벌써 옷 작살났네. <laughs> 야, 그 말장화 있죠? 그 최고급 아이템인데? 그 가지는 사람이 인자 아니야. <laughs> 최강 아이템이야, 말장화. <laughs> 일단 이것만 들고 나가야겠다. 앞에 거 주면 들고 다니지 못하겠다, 뭐. 아이, 숨 막혀. 잠시만요. 아, 지나갈게요. 묻을까봐, 묻을까봐. 오케이, 오케이.
잠깐 쉬세요. 너무 덥죠?